양태야, 그거 들고는 못 들어갈 것 같다. 맨손으로 가자.
알겠습니다. 행님의 하지 마이소. 행님의.
성락아 처리해라.
형님, 먼저 들어가 계시면 제가 처리하고 들어가겠습니다, 형님. 뭐 어떤 거 원하십니까, 형님?
손목 잘라라.
피는 별로 많이 안 튀기는 게, 아, 손목 자릅니까? 알겠습니다, 형님. 조금 지저분하게 잘라도 되겠습니까, 형님?
좋을 대로 해라.
살은 너무 이쁘게 잘립니다, 형님. 이 정도는 돼야 좀 지저분하게.
어우야.
자, 들어가자.
알겠습니다.
역시 성락 행님입니다.
아, 일단 저도 한잔 하겠습니다, 형님.
성락아.
행님의, 행님의.
예, 형님. 양태야! 어디 형님은 먹지도 않았는데, 양태야!
행님의, 행님의. 아따 얼큰합니다, 행님의. 역시 한국 술은 또 얼큰합니다, 행님의.
성락이 와꾸만 보면 토가 나올 것 같다. 술 한잔 주소.
형님.
일하는 자리에서 데리고 있었는데.
성락이 행님의. 오, 오야.
얼굴이 왜? 나 내 얼굴 가지고 그러는 거 제일 싫어하는데.
<laughs> 오야.
양태야 어디 가니?
아, 행님의.
양태야!
잠시만 좀
양태야! 거기는 통금지 구간이다, 양태야.
양태야 어디 가니?
프라이버시한 시간을 좀 행님의.
양태야.
행님의 얘는 제 거인 것 같습니다.
못 지나가게 막으면 될 것 같습니다, 형님.
양태야 등 근육이 너보다 많다.
<laughs> 행님의.
등 근육이 너보다 많다 양태야.
싸우면 저희가 질 것 같습니다, 형님.
성락아 양태 잡아와라.
형님, 이거 막아야 됩니다, 형님. 형님! 안 막으면 들어갑니다, 형님! 아!
성태야 양태 잡아와라. 성락아 양태 잡아와라.
남조선 상술에 걸린 것 같습니다, 행님의.
양태야 이 꽉 깨물어라.
형님! 형님! 형님!
<laughs> 행님의.
형님!
니가 양태 위에 아니니?
양태야! 양태야!
성락 행님의.
양태야! 똑바로 하자.
죄송합니다. 알겠습니다.
알겠니?
알겠습니다.
빨리 가자.
자, 먹겠습니다.
제가 금방 모셔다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행님.
양태야! 양태야!
행님의 타십시오. 제가 모셔다 드리겠습니다.
어?
형님의 금방 도착합니다.
양태야.
별 뭐야? 형님의 염. <laughs>
예. 상당히 뛰어왔노. 문 어디 가니?
아, 원래 없었어.
양태야. 잠깐만 내려봐라.
성락 형님의 별 떴습니다.
양태야, 양태야, 양태.
형님의.
형님, 방금 옆에 차에서 motherfucker라고 한 무슨 뜻입니까, 저게?
마더 바꿔.
무슨 뜻입니까, 저게?
그 한국말로 칭찬이다, 칭찬.
그거 신발 메이커 아닙니까?
아, 야, 형님, motherfucker.
형님.
아, 성락아, 그 윗사람한테 쓰는 거 아니다.
칭찬이라서 형님한테 바로 쓴 건데 죄송합니다.
손모가지 잘리고 싶니?
아, 형님, 칭찬이라지 않았습니까?
누가 형님을 칭찬하니?
형님의 피카소
양태야, 어디 숨어야 되니?
아, 지랄!
제가 좋은데 압니다.
아, 지랄! 야, 경찰 다 죽여.
어?
알겠습니다.
다 죽입니까?
다 죽여라.
저들은 총이고 저는 칼인데 말입니다. 아, 말입니다?
다 죽여라.
알겠습니다, 형님. 양태야, 도끼 꺼내라.
알겠습니다. 갓나 새끼.
어머, 이라니.
형님의 제가 혼내고 있습니다.
아! 이 동네 경찰 와 이리 위험하니?
다이.
형님, 헬기 떴습니다.
다이. 아.
형님, 헬기도 떴습니다, 형님.
아! 이 동네 와 이리 위험하니?